안녕하세요. 오늘은 매미 세 마리를 잡았는데 어, 매미, 매미에 대해서 우리 건우가 설명을 해줄 거예요. 자, 매미 보면서 얘기합시다.
먼저 얘는 말매미예요.
어, 거기 제일 왼쪽에 있는 친구가 말매미예요?
네.
근데 아까 잡았을 때 어, 울더라고요.
네.
순놈인가요? 암놈인가요?
네, 그럼, 그러면 수컷이에요.
아, 수컷.
울면 수컷.
아, 말매미. 그럼 가운데 있는 친구는요?
참매미예요. 암컷.
가운데 있는 친구가 참매미예요? 음.
암컷인데 등 쪽에 뭐가 붙어있어요. 그게 알,
그러네요. 등 쪽에 뭐 이렇게 하얀 게, 여기 하얀 게 번, 어, 애벌레인가?
그거는
번데기인가 붙어 있는데요?
네, 알주머니 같고, 음.
어, 진짜 알주머니 같이 생겼는데?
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애는 보통 사람들이 잘 모를 수도 있어요.
음, 요 옆에 있는 애는 누구예요?
느털매미라는 매미 같은데, 네, 저를 잘 모르겠어요.
와, 늦털매미 같아요. 어, 되게 특이하게 생겼고 색깔도, 날개 색깔도 되게 달라요.
네.
요 두 개는 날개가 비슷한데 몸이 색깔이 완전히 달라요. 이 말매미는 좀 그, 좀 어두운 색깔, 검정이고, 음, 참매미는 약간 초록빛이 좀 나요.
말매미 좀 크고, 참매미 암컷이고,
어, 암컷이 맞아요. 소리가 안 나요.
알매미, 말매미 수컷, 참매미 암컷, 느털매미 컷.
수컷. 어, 울었으니까.
어.
와, 이렇게 종류별로 다 막 잡네, 잡았네.
느털매, 네, 그리고 느털매미 소리가 진짜 신기해요. 이게 느털매미예요. 들리나요?
이게 늦털매미 소리예요?
어, 말매미 뒤집었다.
아이고.
<laughs>
느털매미는 방금 잡아서 아직까지 좀 활발하네요.
싸움이다.
조금 있다가, 뭐야, 뭐야, 나무 조각?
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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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 일어나, 자꾸 일어나.
아, 잡고 일어나라고? 음. 조금 있다가 얘네들은 다 그 놓아줄 거예요. 자, 관찰만 하고 놓아줄 거예요.
관찰만 해야죠.
음.
근데 있잖아요, 여기 무언가의 다리가 잘려 있어요.
아, 그거는 다른 거 들어있었던 것 같아요. 매미다리가 아니고 아까 다른 채집통에 다른 걸 넣었었나 봐요.
네.
오늘은 말매미, 참매미, 그리고 느털매미를 만나봤어요. 그럼
음, 철매미가 아닌 것 같기도 해요.
혹시 느털매미가 아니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. 이게 어떤 매미인지 아시는 분 댓글 좀 달아주세요. 안녕.
안녕, 구독과 좋아요
빠이빠이.
좋아요 눌 꾹 눌러주세요.
꾹꾹 눌러주세요.
안녕. 빠이빠이. 또 봐요.